자, 여기 또 한 명의 도전자 김영주 씨인데요. 어머나, 맛있게 식사 중이시군요. 세상에서 밥이 제일 맛있다는 영주 씨. 밥심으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엄마 또 밥을 먹어?
아침 먹었으니까 점심 먹어야지.
살 빼야지.
뭘 또 먹어, 밥심으로 사는데 엄마는.
안 돼, 나는. 살 빼지 마, 살 빼지 마.
먹고 다이어트 할 거야. 또 먹어. 살은 언제 빼? 20년째 다이어트야. 아, 항상 듣고 있어요. 모두가 항상 똑같은 소리 항상 듣고 있어요.
밥 먹은 지 채 한 시간도 안 돼 먹을 걸 또 준비합니다.
언니 들어오세요.
고구마 쪄서 좀 먹으라고.
네, 언니 들으세요. 왜 고구마요? 맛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언니 이쪽에 앉으세요.
뭐야, 네 생일이야? 뭘 이렇게 많이 차려놓고서 이렇게 맨날 먹어. 아유, 이거 나 언제 다 어떻게 다 먹냐.
왜요?
이러니까 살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너도 관리해야 돼.
언니도 관리해야 되잖아요. <laughs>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래요.
오늘도 식욕 제어 불가 식탐 폭발이네요.
저는 제 자신이 탄수화물 중독인 것 같아요. 그때가 제일 행복해요. 제일 맛있고.
자, 맛있게 먹었으니 운동에 나서보는데요. 윗몸 일으키기를 해보지만 아이고, 마음과 다르게 몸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불편한 점이 많아요. 집안일 하는 것도 힘들고 계단 오르고 내리는 것도 힘들고 뭐 운동하는 것도 좀 힘들고 노력을 하고 좀 안 찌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지난 거에 대해서 좀 후회가 좀 많이 남아요.
몸속 지방은 시한폭탄이 돼 만병의 근원이 됩니다. 지방이 몸에 축적되면 내 몸 안에서 영양분을 저장하면서 최대 수배까지 커지는데요. 이렇게 커진 지방은 몸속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염증 물질을 뿜어내 혈관과 혈액을 오염시켜 심뇌혈관 질환, 치매 등을 일으키며 결국엔 암까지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도전단의 체중이 급격히 증가하고 식생활 관리에 번번이 실패했던 이유는?
도전단 모두 식욕 조절, 식욕 억제가 안 되는 이유는 다 호르몬 때문인데요. 포만감이 느껴지지 않아 폭식을 부르고 이로 인해 비만이 가속화됩니다. 우리 몸에는 비만과 관련된 호르몬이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호르몬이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과 지방분해 호르몬인 아디포넥틴, 폭식을 예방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있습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식욕 억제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렙틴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시에는 음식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을 막아주고 저장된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가식을 하시게 되면 이 렙틴 호르몬의 저항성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포만감도 잘 느끼지 못하고 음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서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고 다이어트 후에 요요를 경험하는 분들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럼 도전단은 어떨까요? 포만감과 식욕을 주관하는 렙틴 호르몬 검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김영주 씨 렙틴 호르몬이 정상 수치보다 4배 높았습니다. 강현민 씨 정상 수치보다 1.5배 높았습니다. 반면 정민경 씨는 4배나 높았습니다. 우리 몸에는 비만과 관련된 3대 호르몬이 있는데요. 렙틴, 아디포넥틴, 세로토닌의 균형이 무너지면 살이 찌기 쉬워지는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실제로 비만 환자는 렙틴 호르몬은 과도하게 높고 아디포넥틴 호르몬은 적게 분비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만 극복에 도움될 방법은 없는 걸까?
지방이 몸에 흡수되게 되면 지방을 흡수하기 쉽도록 작게 분해하는 효소인 리파아제가 췌장에서 분비가 되게 됩니다. 시서스 추출물은 이 리파아제가 활성화되지 못하도록 막아서 지방 흡수를 방해하고 지방을 배출해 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또 시서스의 퀘르세틴과 이소람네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지방이 되기 전 전구세포의 지방 합성을 억제시켜서 지방세포로 변하는 걸 막아줍니다.
실제로 시서스 추출물을 섭취한 결과 렙틴이 29% 감소, 아디포넥틴이 36% 증가, 세로토닌이 115.7% 증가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시서스 섭취 시 혈당 약 25% 감소, 나쁜 콜레스테롤 17% 감소, 좋은 콜레스테롤 15% 증가 등의 변화를 확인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만성 골관절염 환자에게 시서스를 섭취하게 한 결과 통증 수치 등이 감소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게 알약방 다이어리인데요.
14일의 도전에 앞서 체계적인 건강 관리를 위한 알약방 다이어리까지 전달했습니다.
내 몸 건강을 위한 14일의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비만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라. 14일의 도전 스타트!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 전에 시서스를 하나 먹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도전자 부부 매일 아침 식전에 잊지 않고 시서스를 챙겼습니다.
김영주 도전자도 시서스를 잊지 않고 매일매일 섭취했고요.
14일의 도전 정민경입니다. 이제 냉동식품은 그만!
채소 위주로 식단을 싹 바꿨습니다.
부부 도전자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change up!
14일의 도전 김영주입니다. 이제 탄수화물을 끊고 채소 식단으로 바꿨습니다.
김영주 도전자도 채소를 오래 씹으며 식탐을 달래는 식습관으로 바꿨습니다.
오늘은 복부 운동을 해볼게요. 앉아서 다리를 어깨 반을 벌리고 한쪽으로 다리 방향을 틀어 바닥에 닿게 합니다. 이때 접힌 무릎이 다른 발꿈치에 닿아야 합니다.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상체를 틀어서 일어나면 되는데요. 10회 이상 반복합니다.
뱃살 타파를 위한 복부 운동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부부 도전자도 체지방 감소를 위해 매일 1시간씩 꼬박꼬박 운동을 했고요. 그렇게 일주일 후 중간 점검에 나선 제작진, 먼저 도전자 부부를 만나봤습니다.
계세요?
그런데 인기척이 없는 집? 집에 없나 본데요.
여보세요?
네, 민숙 씨.
네, 피디님 안녕하세요.
아, 중간 점검 왔는데 지금 집에 안 계시는데 어디 계신지.
아, 저 옥상에 운동하고 있어요.
아하, 그렇다면 옥상으로 가봐야죠.
안녕하세요. 어, 운동 중이시네.
네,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오늘도 함께 열심히 운동 중인 도전자 부부.
식단을 채식으로 바꿨고 운동도 열심히 했고 시서스를 먹다 보니 몸도 많이 가벼워졌고 생활에서 활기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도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시서스를 섭취하게 한 결과 체중 7.4kg, 체지방 12.8%, 허리둘레 8.6cm 감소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김영주 도전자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어머, 갑자기 웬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중간 점검 왔어요.
아, 안 그래도 지금 잇몸 일으키기 하고 있었거든요?
이야, 이제 윗몸 일으키기 실력이 제법 늘었는데요.
저 예전에는 잇몸 일으키기 한두 번, 한두 개 할까 말까 했는데 지금은 한 6, 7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식단 관리하고요. 또 운동도 하고요. 시서스를 먹어서 그런지 폭식을 좀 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몸도 가볍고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시서스 섭취 시 간 질환의 지표인 AST, ALT 등의 수치가 감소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매일 일지까지 쓰며 건강 관리를 했던 14일의 여정. 드디어 도전 종료입니다. 다시 찾은 병원. 14일 전과 동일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도전자에게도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지금 체중이 5kg 정도 빠지고 근력은 거의 유지했어요. 내장 지방도 10에서 11로 줄어드시고 복부 지방도 당연히 따라가고 뭐 이거는 제대로 된 딱 다이어트를 하고 오신 거예요.
강현민 씨 체중 4.7kg 감량, 허리둘레 8cm 감소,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우선은 체중이 와 이제 뭐 어쨌든 2주 동안에 한 3kg 정도 감량하셨어요. 근데 그게 다 다행히도 복부가 다 빠졌어요. 근데 이제 허리둘레가 이제 83에서 73, 10cm나 <laughs> 10cm나 주셨어요.
정민경 씨 3.1kg 감량, 허리둘레 10cm 감소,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허리둘레가 많이 줄었고요. 107에서 100cm 정도 많이 줄었고, 그러면서 복부지방, 내장지방이 다 좋아졌어요. 그래서 체중은 지금 4.1kg 정도 빠지셨는데요. 이 안에서 체지방만 사실은 3kg가 빠졌어요.
김영주 씨 체중 4.2kg 감량, 허리둘레 7cm 감소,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입니다. 렙틴 수치도 도전자 모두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도전단 모두 14일 동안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그리고 규칙적으로 운동 그리고 시서스를 섭취하면서 좋은 결과를 이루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이렇게 생활하신다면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다이어트를 유지해 나가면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운동하고 식이요법도 병행해가지고요. 체중 감량도 하고 기분도 좋고 몸도 가볍고.
시서스도 먹고 운동과 식습관을 병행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이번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도 건강관리 잘하면서 해나가겠습니다.